그래, 한 삼만 원어치 하면 뭐 어떻게 해요? 삼만 원. 삼만 원어치 주세요. 삼만 원. 그래, 한 삼만 원어치 하면 뭐 어떻게 해요? 잘 먹겠습니다. 이번 명절에 대박 나세요. 두 개 오천 원. 삼만 원어치 주세요. 삼만 원. 감사합니다. 네, 이번 명절 때 장사 대박 나세요. 부자 되세요. 시장 화이팅! 대박 나세요. 화이팅! 제 저는 젊은 분들한테 뭐 무슨 얘기를 많이 하냐면은 우리나라 희망이 있다, 우리나라 잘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젊은 분들이 전국 곳곳에서 좀 희망, 잘 되는 것들을 좀 만들어내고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좀 기운이 올라가고.
작당소에 와서 뭘 하고 싶다고 하는 청년들을 보면은 되게 행복하고 즐겁고 보람참도 많이 느끼는데, 그분들이 작당소에 그렇게 큰 금액의 지원금이 아니더라도 작당소 계속 찾아오는 이유가, 요거는 이제 내가 해보고 싶은 걸 해봐도 뭐 큰 리스크가 없다. 실패를 해도 어, 나는 해보고 싶은 걸 해봤다라는 해서 취지에서 다들 좋게 봐주시고 찾아와서 지원사업 신청해주시고 하는 것 같은데, 혹시 정책적으로도 아니면은 어떤 한 청년이 무언가를 시도했을 때 실패를 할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잖아요. 그 실패했을 때를 좀 보험을 들어주는 정책 같은 게 혹시 가능할지.
지금 엊그제 사실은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넷에서 가셔갖고 지금 국민주권정부의 청년정책 방향 이런 게 발표가 됐습니다. 혹시 보셨어요? 아직 못 보셨죠? 네. 인터넷 검색을 좀 해봐야 됩니다. 우리. 거기에 보면은 이제 청년 예술가 지원하는 사업들도 있고 실패한 사람들 또 좋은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 나가겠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사실은 실패했을 때 어떻게 보험을 들어줄 거냐 쉽지 않은 문제죠. 그죠? 사실은 그 금전적인 시간적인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주겠어요. 다만 그런 게 했을 때 꼬리표로 남지 않게 하는 것들, 또 했을 때 용기를 갖고 할 수 있게 하는 것들. 저는 여기 들어오면서 좋았다고 생각하는 게 숨구멍 같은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청년들한테 여기가 숨 쉴 수 있는 구멍이구나. 뭔 큰가를 지원해주는 그런 게 아니고 우리 같은 아저씨들이 막 뭔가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고 젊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구멍이구나. 똑같아요. 뭔가 실패했을 때 다시 밖으로 나오고 와서 얘기하고 같은 동료들하고 아, 나 영화 만들다가 실패했는데 다시 한번 해보고 뭐 장사했는데 또 안 되는 거 해보고 저도 이제 우리 아들이나 딸한테 계속 말하는데 해봐도 된다. 저는 이제 뭐라고 말하냐면 뒤에 아빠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해주는데 그 아빠가 있다는 뜻은 뭐냐면 뭐 내가 돈이 있다 이런 뜻은 아니고 해도 괜찮다, 괜찮다. 꼭 남들 하는 거 따라하지 마라. 네 길을 가라. 네가 하고 싶은 걸 해라.